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슈피겐코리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고 이게 봐봐, 최고가가 17만원 갔을 때 지금 65,000원에 4천억이니까 6, 3, 18 거의 한 3배면 1조 넘던 시절도 있었네. 영광, 이 영광 언제 가노? 야, 1조 넘던 이때 막 달렸던 모양이야. 이거 왜 이래 됐노? 차트로서는 뭔가 그런데 그래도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뭐 사람들이 다 얘기하잖아. 실적 따라간다고. 실적이나 이런 거는 흠잡을 데가 없거든. 주식수 620만 주. 자, 뉴스부터 볼게요. 뉴스 어딨노? 슈피겐 AI 플랫폼 마이셀럽스 35억. 그러니까 얘들이 그것도 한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스타트업 기업에도 좀 투자하겠다. 그러니까 돈이 남아 도니까 이제 돈을 계속 계속 버니까 이걸 가지고 계속 투자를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스타트업에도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뭐 슈피겐 홀맨 클러브 패키지 출시 2020년 홀맨 패키지 요거 아이템이죠. 이렇게 딱 하면 얼마 귀엽노. 이런 거. 자회사에 따른 valuation 상승 쫙 자회사가 쫙 벌어들이고 있거든. 목표 주가 뭐 96,000원, 98,000원 유지했다 뭐 이렇게 하고 3, 4분기 서프라이즈. 이게 코로나인데도 LG전자광고 윙 팝업존 뭐 이런 거 슈피겐 이런 것도 있나? 스마트 윙, 아 스마트 윙용 이런 거. 이런 것도 신고가 갤럭시 노트 20 케이스 출시 이런 것들. 휴대폰 케이스 파는 회사 알지? 슈피겐 그 회사인데 휴대폰 케이스만 1,800억 매출 <laughs> 올리고 있는. 월덱스 1,100억 매출이던데 와, 월덱스 울고 싶다. 자, 이렇게 차트를 받고, 자, 뉴스 받고, 뭐고 무상증자 한다고. 잠깐만, 뭐고 잠깐만. 너 이브레 신규, 아이고 이는지 이런 거 무상증자를 하면 좋은데 요건 나중에 볼 거고. 슈피겐코리아 영풍 MC넥스 드림텍 파트론 이거 휴대폰 관련주 아니가? 시가총액 4천억, 1조 7천억, 7천억, 5천억. 여기 영업이익만 볼게요. 영업이익률 뭐야 이거? 영업이익 증가율 이거는 뭐 좀 숫자가 19년도 이상해가 그냥 통과. 이렇게 적어 보면 안 돼. 자, 종목 분석에 들어가서 자, 여기에 수익률이 의외로 얼마 안 났어요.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성장했겠지. 뭐 수익률이 한 달은 마이너스 2%, 석 달 평균 2%, 2% 상승. 그러니까 재미없었는 거예요. 석 달 동안. 6달 동안도 재미없어서 3%. 1년 하니까 27% 상승한 거예요. 얼마 재미없었겠노, 맞죠? 다른 거는 막 2배씩 뛰고 막 그랬는데, 맞죠? 김대영 외 3인이 250만 주를 가지고 있어서 주식수가 600만 주밖에 없어. 40%를 가지고 있고, 이게 무슨 거고, 피델리티 펀드가 5% 가지고 있고, 자사주가 3% 가지고 있다. 여기는 온라인 세일즈를 아마존에서 99.9를 받는, 99.9란다. 99%의 이제 그거 뭐 리액션, 그러니까 후기 이런 것들을 막 남겨가지고 하여튼 전체 매출 종목 상관없이 4등에 이르는, 아마존 4등이면은 작살난 거잖아. 아마존 매출 얼마나 올랐는데 그게 19년 기준. 이런 거 슈피겐 브랜드 누구나 알 건데, 슈피겐 쓰는 사람은 슈피겐만 쓰던데 나는 아무거나 쓰지 마. 이거 보자. 연간 보자. 검색이 안 되노. 그렇지. 연간 전체 뭐지?
아, 연간, 연간, 연간. 15년부터 매출 볼게요. 1400, 1700, 2200, 2600, 3000 증가했나 안 했나? 우상향했지? 자, 그러면 영업이익 볼게. 440, 430, 480, 490, 440. 2020년에는 벌써 분기로 보면 넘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 저 봐봐. 영업이익이 100억, 100억, 400억, 600억이잖아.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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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벌써 600억 넘었, 3분기만 해도 600억 넘었거든. 1000억 가까이 되니 많이, 아, 1000억은 안 되고 한 800억 가까이 되겠다. 그러니까 우상향, 영업이익도 우상향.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영업이익에서 당기순이익을 계산하려고 하면 영업과 상관없네. 영업은 돈을 버는 행위잖아요. 돈을 버는 행위를 제외하지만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뭐 은행에 내가 돈을 넣어놨는데 이자가 들어온다든지, 그리고 뭐 땅에 있는 거를 굴렸더니만 돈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뭐 돈을 빌려준다든지 뭐 이럴 수 있잖아. 그런 게 기타 비용, 기타 수익, 금융 수익 이 하거든. 그러니까 단기 순이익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영업이익에서 세금 떼고 기타 수익, 기타 비용, 금융 수익, 금융 비용을 더하면은, 더하고 빼고 하면은 단기 순이익이 나와. 그러니까 단기 순이익이 중요하냐 영업이익이 중요하냐고 물으면은 영업이익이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지. 매출액과. 왜? 영업이익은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 제일 주력 모델에서 그 마진이 발생되는 거고, 단기 순이익은 더 기타적인 것들이 붙어서 거기서 발생될 수 있잖아. 뭔 말이냐고? 은행에서 돈을 1,000억 빌렸어. 그러면 빌리면은 그게 그거 이자도 나갈 수 있지만 이자도 받을 수 있잖아. 그게 그 금융 수익과 금융 비용이 될 수 있다고. 그런 식으로 일을 평상시에 잘하고 현금을 잘 모아오고 회사를 잘 굴렸다라면 무조건 그런 자산들이 쌓였을 거잖아. 투자를 계속 했다라면, 그럼 땅도 사놓고 그걸 굴리기도 하면 기타 비용, 기타 수익이 계속적으로 플러스가 많이, 많이 된다. 뒤에 나올 거지만. 그래 되면은 순이익도 자연적으로 올라가고 세금 뺀다 하더라도 갭 차이가 별로 발생되지 않는다. 영업이익은 평균 타이어로 보시고 단기 순이익은 그냥 어쩌다가 컨디션 좋아가 잘 나오는 거. 뭐 땅을 팔았는데 100억짜리, 얼마 전에 푸드웨일 할 때 뭐 100억, 2억짜리 팔고, 프로텍 할 때가, 와이엔텍 할 때가 뭐 그런 식으로 팔면은 갑자기 순이익이 확 올라간다. 그때는 ROE도 확 올라가거든. 그런 게 아니라 꾸준한 게 중요하다. 자, 그래서 자산이 1700억에서 19년 되니까 3400억으로 두 배의 자산이 불었고, 부채는 190억에서 500억, 두 배 반이 불었네. 근데 190억이니까 부채가 500, 지금 600억인가 그렇거든. 한 10몇 프로밖에 안 되네, 부채가. 자본이 1500억에서, 아, 15억에서 1500억에서 2900억으로 두 배가 불었고, 자본 총계 이렇게 나오고, 자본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잖아.
31억이 지금까지. 그러니까 시작할 때부터 얘들은 사채를 한 번도 발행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있는 자본으로 계속 했다는 거지. 있는 자본에도 가면 돈을 어디서 빌렸는데 은행에서 빌린 거지. 은행 이율로. 은행 이율보다 더 잘 버니까 은행에서만 빌린 걸 가지고 영업 활동을 해도 물건이 너무 잘 팔리고 너무 잘 되니까 걱정 없이 그냥 굴린 거지. 회사에서 사채를 쓰고 하는 이유가 돈을 못 빌리니까, 돈 빌리기가 너무 힘드니까, 많은 조건을 걸고 하니 자본금이 이렇게 훼손됐다기보다 자본금이 이렇게 뭔가 거추장스럽게 붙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런 데는 할 수 있는 게 나중에 무상증자를 턱하겠지. 자본금이 너무 많으니까 우리 주주들한테 1대1 비율로 주겠습니다. 탁 줘보면 한 주가 두 주가 되는 마법 같은 일이 발생할 수 있겠다. 이런 데는. 영업활동 흐름 400억, 280억, 350억, 380억, 320억. 투자 이렇게 계속 400억, 240억, 250억, 360억, 230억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재무활동은 배당을 주고 뭐 차입금을 갚고 이런 것들에 대한 수치가 계속 갚고 있고. 얼마 좋아, 얼마나 아름답노. 영업이익률 29%, 24%, 21%, 18%, 14% 이것만 봐도 끝났다. 뭘 볼 거 있나? 순이익률 25%, 21% 볼 거 없잖아. 순이익률 ROE 봐봐라. 요번 분기 ROE가 16%인가 18% 나왔거든. 부채 비율 봐봐. 18%. 지금 올해도 18%야. 부채 비율. 자본 유보율 만배 만배를 쌓아두고 EPS도 이만이 나오고 PER은 내가 계산했을 때 한 6 정도 나왔어. 6 정도. PBR은 한 1.1 정도 나왔고 배당 수익률 순이익의 19%, 순이익이 16%, 순이익이 7%. 한 금액은 얼마 안 돼. 1300이나 되네. 1%니까 아니다. 요거 이건 주가의 2%, 2%니까 1200원 되겠다. 지금 6만원이니까. 그런 식으로 배당도 주지. 얼마 좋아. 분기로 보니까 요번에 빨간 게 하나도 없잖아. 당기순이익 비지배, 그러니까 자회사 중에 돈 못 벌고 돈 까먹고 하는 게 있거든. 있는데 그거는 수치가 너무 작아가 큰 대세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정도는 아니고, 이렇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2, 3분기에 한번 마이너스 됐지만 다른 걸로 메꿔 넣었다. 엄청나지. 투자 200억씩 팍 하고 있다. 야, 이 회사 너무 좋다. 자, 하나 정리해야 되겠다. <laughs> 야, 봐봐라. 케이스가 61%야. 케이스 19년, 2020년 이 케이스만 팔아가 1,800억 매출. 보호필름, 그리고 기타 보호필름이 몇 프로더라? 기억도 안 난다. 하여튼 이게 케이스만 61%, 보호필름이 9%, 기타 28%. 수출이 어디야? 연구비가 한 30억, 1% 넘게 쓰는데 한 40억, 30억 쓰거든, 연구비를. 그리고 평균 근속연수는 3년인데 이게 직원을 갈궈서 3년인지 그건 모르겠지만, 에코마케팅 예를 들면은 에코마케팅은 워라벨 뭐 이런 거 말고 정말 일을 하고 싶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자기가 했는 게 바로 그게 들어오니까 그래서 근속연수가 2년 얼마였거든. 여기 보면은 대한민국 일자리 으뜸 선정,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상, 근무혁신 인센티브 우수기업 S등급. 근무를 잘하면 인센티브로 팍 주는, 그러니까 민주주의에서 최고의 메리트는 인센티브거든.
하는 만큼 줘봐라. 얼마 잘하는데. 일 나오지 마라 해도 나올걸. 맞지? 일하지 마라 해도 하잖아. 근데 봐라. 일하지 마라 해도 하잖아. 지금 내 새벽 몇 시인데 지금 이거 만들고 있다. <laughs> 2020년에는 수출이 한 90%, 보호필름 90% 넘었는데, 케이스가 90 몇 프로고, 케이스가 90 몇 프로구나. 나름 내수의 매출은 원래는 좀 적었는데, 북미 지역이나 유럽은 매출이 증가돼 버렸어. 유상증자 한 번도 없이 14년부터 그냥 지금까지 자본 변동이 없는 거야. 이때 상장했거든, 14년도에. 이때 400만 주, 600만 주 만들어 놓고 지금까지 변동이 없어. 자, 뭐 이런 게 다 있노. 그러니까 돈을 잘 버니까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게 볼 거 없다, 이게 재무. 이게 볼 거 있나, 이거. 일이 잘하는데. 현금 흐름, 이게 거꾸로 가네. 자, 19년까지 볼 거 있나? 현금 흐름. 봐라. 이제 요거 재무 상태. 자, 이거 보자. 당기 순이익 13%, 14%, 18%, 16%. 그러니까 차입금을 한 3%짜리 써도 잘 갚는다 이거지. 분기로 해가지고 현금 한번 볼게요. 이거 보면 2020년 이렇게 영업이익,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영업으로 인해서 돈을 벌어들인 거, 투자활동은 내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 빌려준다든지 땅을 산다든지 기계를 산다든지 아니면 뭐 기술을 배운다든지 기술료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투자를 활동한 현금 흐름. 그러니까 투자를 계속 해야지. 그래야지 그게 나중에 돈으로 돌아올 거니까. 재무는 내 자본이나 내가 빌린 거, 재무활동에 대해서 현금 유입액 들어온 게 한 개도 없잖아. 한 개, 두 개, 세 개 다 비었잖아. 재무활동으로 현금이 들어온 게 없어. 그러니까 들어오면 플러스인데 들어온 게 없어. 나가는 것만 유출액. 뭐가 나갔노? 나갔는 게 없어. 금리 부채 감소 요거 갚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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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마이너스지. 그리고 배당금을 78억 줬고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인 거예요, 이제 재무활동이. 그러니까 자본을 건드렸잖아. 배당금은 줬다라는 건 내 자본에서 준 거잖아. 내 자본에서. 그러니까 배당금 줬으니까 마이너스. 현금성 자산이 얼마 증가했냐? 168억 증가하고, 기말 현금이 700억에서 650억이 되다가 825억이 돼버렸다. 825억이. 2020년 초에 시작할 때는 516억으로 시작해서 800억, 그러니까 300억의 현금이 불어났다라는 거지. 지금 현금성 자산이 800억 있단 말이야, 지금 기말에. 자, 맞지? 이제 금방 깔끔하게 끝내지. 자, 이거 수익성 보면 이건 연간 보지 말고 분기 최근 거 올라가고 있지. 지금 이때 인도를 돌파하든가 익하고 있는 상태. 여기서 갑자기 퀀텀 점프를 하기 시작해. 쫙 올라가기 시작해. 이때 2020년 3분기에 지금 매출이 더 팍 뛰고 있어, 지금. 이때만 하더라도 매출 하더라도 지금 이때 걸로 해볼까?
이때 게 19년도 매출하고 비슷하거든. 19년도 매출. 19년도 매출하고 비슷하니까 19년도 EPS 어딨노? 19년도 6,400원이잖아. 6,400원이면 지금 그래도 봐라. PER이 10밖에 안 된다. 10도 어디고 싼 거지. 이건 전 세계를 가지고 소비자가 B2C 사업인데. 그리고 애프터 사업. 애프터 사업이 뭐냐면은 before after 있잖아. Before 시작. 시작은 기계를 만들 때 부품 아이폰을 만들 때 바로 접목해가 나는 카메라 부품 만드는 회사, 케이스 만드는 회사, 나는 뭐 이렇게 액정 만드는 회사. 그러면 그 이렇게 제조사의 갑질에 견뎌야 되잖아. 원가 낮춰라 그러면 원가 낮춰야 되고 이렇게 만들어 가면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애프터 회사는 물건이 나오고 난 뒤에 그 물건에 맞춰서 액세서리를 만들든지 이렇게 슈피겐처럼 이건 애프터 마켓 회사니까 갑질이 거의 못하는 거지. 소비자들한테 니즈도 맞추면 되니까 이게 이렇게 좋은 게 어딨노 이런 회사. 그 대신에 소비자의 니즈에 못 맞추면은 나가야 되는 거지. <laughs> 순식간에 나가야 되겠지. 그럼 매출 총이익 원가를 뺐을 때 67%, 69%, 영업이익률은 분기로 봐야지. 분기로 보면은 14%, 17%, 12%, 16%, 14%, 28%, 22년 9 이게 3분기 잘 나왔다. 순이익률 13%, 10%, 17%, 12%, 21% 요렇게 계속 잘 나오고 있는 중. 가치지표 요거 PBR 보는 거고, 자, 순이익 증가율 했고, 안정성 이거 안 되노? 내려, 자, 가자. 자, 활동성 요 현금이 그 대신 요게 캐시 사이클이 52일 만에, 재고자산 회전율이 60일 더 걸리는 것 같던데 39일 만에 밖에 안 들어오네. 그래도 짧게 돌아오네. 맞지? 짧게 나 좀 길은 줄 알았는데. 수익성 ROA 이거 받는 거 다 받고, 자, 요것도 다 받고, PBR, PER, PBR도 이제 얘들이 좀 많이 쌓아둬 가지고 EV EBITDA 수치가 4다 3. 이거 3년 만에 돌아온다. 2년 만에 돌아온다. 이 말 아이가. 야, 분기 뭐고. EV EBITDA 수치 7이다 7, 22, 6, 6. 그래도 낮다. 자, 업종 분석. 비슷한 거 handset 아니거든. IT 부품. 이게 또 업종이 안 맞으니까 통과. 다르니까 통과. 섹터 분석. 자, 요게 소비재 세트. 나는 이걸 소비재 세트로 봤는데 소비재가 아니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통신, 유틸리티, 필수 소비재. 이거 필수 소비재는 아니고 참 넣기가 애매하다. 그냥 소비재를 넣어볼게. 소비재 검색. 휴대폰이니까 슈피겐코리아 마이너스 17, 주가 수익률 안 올라갔네. 배당 수익률 슈피겐코리아 2.2, 코스닥 0.7, 필수 소비재는 2.8 주네. 자, 이거는 PER 슈피겐코리아 5, 소비재로 들어가니까 와, PER은 무조건 나중에 좋잖아. 슈피겐 8이다 8, 10. 필수 소비재는 평균 10이네.
이렇게 필수 소비재는 PBR, 이건 PBR이고 이거는 ROE, ROE는 슈피겐 21, 필수 소비재는 8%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 필수 소비재는 원가가 많이 들어간다니까. 얘들은 원가 별로 안 들어간다. 금형 하나가 막 찍어내면 되는데, 그리고 지들이 공장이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유동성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바로바로 반응할 수 있는 거지. <clears throat> 디자인만 잘하고 금형만 잘 뽑아내면은 탁 특허 내는 것들만 하고, 지분 현황 10% 이상 김대영, 김최철규, 이고은, 국봉환이 특수관계자 주주라고. 변동지분 이거 언제 팔았어? 40%. 19년 4월에 110만 주를 시간 외 매매를 했네. 그래서 40%래. 자, 10%. 10%는 연금관리공단이 가지고 있나? 3%. 지금 하나도 없네. 연금관리공단이 다 팔아먹었다. <laughs> 8월달에. 국민연금관리공단이 다 팔아먹고, 신영자산운용이 1.9% 가지고 있고, 1.9%. 지금은 있나? 7.76억을 팔아먹었네. 신영자산운동이 빠졌다. 근데 지금 피델리티는 살아있다. 피델리티는 살아있다. 5%. 국민연금관리공단이 팔아먹었대고, 그리고 기타 주주 슈피겐코리아 지분 요래 있고 요래 있다. 자, 누가 판다고 하면 같이 팔아. 종목 돌인신 가면 안 되고. 자, 요거 이제 마무리 짓게요. 자, 홈페이지로 또 글로 들어가 보면, 자, 여기 보면은 아까도 봤지만 매출은 꾸준히 증가, 우상향, 우상향, 영업이익도 꾸준히 잘 나왔고, 영업이익률은 11%, 21% 정도 나왔고, 순이익률이 19%, 올해 거 기준, ROE가 15%, 그리고 유보율이 11,000%, PER이 계산했을 때 6P, PER 6 정도 나왔고, PBR은 1.1, 배당도 나오고, 연구비도 1% 정도를 쓴다. 할 건 다 한다. 자, 그래서 제가 내리는 결론은 시총 4천억이고, 자, 1부터 10까지 모르면은 5점이고 나쁘면은 1점으로 갈 수 있어요. 빵점도 될 수 있고, 제일 좋은 건 10점, 좋으면 좋을수록 점수가 높아요. 가지고 싶은가? 저는 8점을 줬어요. 8점. 요거는 애프터 사업의 장점만 말해볼게요. 애프터 사업에 B2C 사업에 소비성 사업이고, 공장도 없고, 공장을 지들이 안 만든 거지. 그리고 영업이익이 높고 20%, 순이익률도 높고, ROE도 높고 12% 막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전 세계를 가지고 소비자로 세계 멀티플이 세계적이고, 아마존에서 뭐 후기도 엄청나고, 그러니까 휴대폰을 계속 바꾸고 휴대폰 껍데기 안 씌워가지고 하는 사람 없고, 요게 그래서 가지고 싶다. 8. 돈 잘 벌 것 같냐? 휴대폰 껍데기 이거 보호필름 안 하고 하는 사람, 내 보호필름 안 하다가 요번에 기스 나가 얼마 가슴이 아픈지. 그런 것처럼 휴대폰 껍데기 바꾼 사람은 수시로 바꾼다. 지금인가? 지금이지. 왜? 싸니까. 지금 싸니까. 시총 3배까지 갔던 적도 있고, 뭐 본계는 국민은행이란다. 국민연금이 탈출했던 적도 있지만 그건 저거 사정이고, 내가 봤을 때는 실적이 오르는 회사는 언젠가는 뒷받침해주면 이런 게 올라가지 않겠나. 여러분 다 싸냐? 싸냐에 내가 10을 줬다. PER 6이 싼 거 맞잖아. 싼 거 맞잖아.
PR 10도 싸겠다. 이거는 더 되겠다, 맞지? 실적이 뒷받침되니까 물건이 안 나온 것도 아니고 코로나 상황에서 이마이 파는 게 싼 거지. 경영자는 내가 이분을 잘 몰라가 그런데 나이가 너무 장점이고 70년생, 71년생, 나하고 5살 차이니까 50이네. 아이고 아버지요. 그러고 저 뭐고 그 레이 경영자도 74년생인데 호랑이띠. 그것도 경영진의 나이가, 임원진의 나이가 뭐야 젊으니까 굉장히 공격적이고 굉장히 조금 이렇게 빠르게 대응할 거야. 그런 거에 대해서 아직까지 장사를 해야 되는, 사업을 해야 되는 게 몇십 년 더 남았잖아. 그러니까 좀 더 나았겠다. 그리고 지금 또 새로운 뭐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도 하고 막 투자 자금을 이때까지 벌어들였던 걸 10몇 년 했으니까 막 풀라고 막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뭐라도 나오겠다. 걱정 안 하겠냐? 이건 뭐 걱정할 것도 없지. 휴대폰이 안 나오고 뭐 거기에 대한 뭐 액세서리 안 나오고 뭐 더 이상 그게 없으면은 뭐 박살 나겠지만 그거 아니고서는 뭐 기존 해왔던 이미지가 있고 brand name이 value가 있는데 이게 뭐 쉽게 나가나? 특별한 게 쓰레기만 만들면은 다 나온다. ROE는 15%가 나와서 5점을 줬고 영업이익률은 21점이 나와서 6, 4, 24, 6점을 줬고 그래서 총점 7.5점에 60점, 8 나누기 8을 하니까 7.5점. 위험한가? 부채율 18%, 유보율 1100%인데 왜 위험해? 얘들 차입금만 쓰고 3.7% 이자 내는 것도 잘 쓰고 있다. 왜? 그만큼의 그거 뭐고 돈 줄 수 있으니까 3.7% 이자짜리 내면서 막 쓰지. 지금 1%, 2%짜리 쓰는데 자식에게 그건 장담 못하겠다. 그때는 왜 될지 모르겠네. 그때도 휴대폰 쓸까? 휴대폰 들고 다니지 않을까? 그러면 껍데기 못 하잖아. <laughs> 계속 못 하잖아. 다른 걸로 하겠지. 무엇으로 돈을 버나? 스마트 기기, 케이스, 강화유리, 주변 기기 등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